오늘은 미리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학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학벌이 과연 회계사로서 중요한지, 큰 영향을 미치는지, 미친다면 극복할 수는 없는지, 극복 가능하다면 어디까지 극복이 가능한 건지 지금부터 제 생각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본시장에서 일하고 있는 구자본시장의 파수꾼 공인회계사 미스터 박입니다. 미스터 박 기억해주세요. 먼저 첫 번째로 학벌이 중요한지, 제 생각엔 학벌 중요합니다. 이건 그냥 어쩔 수 없는 대한민국 종특인 것 같아요. 예전부터 뭐 노론, 소론, 남인, 북인, 뭐 어디 김씨, 어디 이씨, 뭐 어디 박씨, 뭐 출신 성분을 통해서 그에 대한 정보를 유추해오던 것들이 이제는 사회가 전문화되다 보니까 전문화된 사회에 지연을 고려하긴 뭐하고 학연을 아마도 고려하게 되지 않았나 싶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팔이 안으로 이렇게 굽는 건 사람이라 당연한 것을 생각한다면 뭐 이런 학벌 중시 문화가 이해도 되고 당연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이러한 현상 자체도 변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 먼저 산업이 고도화되어 가면서 영어와 더불어서 요새는 뭐 코딩과 뭐 개발 능력 등 실무 능력이 강조되어가는 사회를 생각한다면 계속 변해가서 조금 더 학벌을 중시하는 정도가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물론 IT와 달리 뭐 금융, 회계 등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성향의 업종과 업종이 세상의 주류 산업으로 영해온 기간을 고려한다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조금 더 학벌을 중시된다 라는 것도 어쩔 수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마저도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냐? 일이 많으니까 학벌을 고려해서 먼저 채용을 하더라도 외부회계관리제도 1,000억 원 이상 상장사 감사로 인해서 필요한 투입시간 소화하기 위해서는 인력이 필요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회계법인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회계사를 원하고 필요로 하는 회사와 환경이 늘어나다 보니까 아마 회계법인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회계사를 원하고 필요로 하는 회사와 환경이 늘어나다 보니까 아마 회계사를 필요로 하는 환경은 지금은 좀 늘어나는 추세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뭐 수요가 늘어나서 가격이 상승하는 것처럼 임금이 오른 것도 당연한 경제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회계사만 놓고 보자면 회계사가 많이 필요한 업무 환경을 생각하면 학벌은 다른 시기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중요해지지 않나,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어찌어찌 회계법인을 입사하고 나서 그 이후는 어떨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회계법인 입사 이후에 학벌이 중요한지, 제 생각엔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맨 처음 입사를 하고 나면 뭐 학교별 모임도 갖고 사회화 과정에 있어서 뭐 적응을 하기 위해서 그래도 내 후배가 내 선배가 입사를 했으니까 밥 한번 먹고 뭐 술 한잔 하고 하겠죠. 실제로 제가 입사해서 4박 5일 뭐 숙박 연수를 갔을 때도 학교별 모임도 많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 뭐 본인이 소속한 본부, 소속한 팀과 일들을 하다 보니까 밥 한 번 말고 뭐 여러 번 술 한 잔 말고 뭐 여러 잔 이런 거는 동료들이랑 함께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녹아들게 되는 거죠. 조직의 대학교 출신 회계사에서 이제 회계법인 본부 소속의 회계사로 그리고 나서 적응에는 큰 문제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과연 회계법인에 다니면서 학벌의 영향이 전혀 없는 건지 뭐 또 그건 아니더라고요. 실제로 뭐 삼성 같은 대기업의 회계법인에서 제안서를 제출 시에는 뭐 출신 학교랑 뭐 수행 업무 이력 기재해서 제출하더라는, 뭐 그럼 학벌이 좋지 않은 사람은 대기업 업무에 참여가 아예 불가능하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미리 말씀드렸고 구독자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학벌이 좋지 않은 회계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대기업 업무를 수행한 적이 없느냐? 또 그건 아니에요. 엄연히 뭐 업무를 하려면 필요한 인원 구성이 있습니다. 담당 파트너, 담당 매니저, 그리고 담당 인차지, 담당 팀원들까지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회계법인은 일이 언제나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특히 빅4 회계법인은 빅4를 원하는 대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 대기업들을 모두 소화하려다 보면 학벌이 좋은 누군가만을 그 업무에 모두 투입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결국 학벌 위주로 업무를 뿌리기에는 한계가 분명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이 일을 하고 뭐 판단해야만 하는 노동집약적인 업계 특성을 고려한다면 내가 원하는 사람, 뭐 나랑 잘 맞는 사람, 나와 시너지가 나는 사람을 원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뭐 회계법인에 있는 회계사들이 인사를 매일 하면서 아, 저 사람은 S대 출신, 아, 저 사람은 KY, 아, 저 새는 지잡대 쩌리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회사 다니는 사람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제 말하겠죠. 커뮤니티에서는 무슨 무슨 대학교도 대학이냐, 잡대 아니냐 하더라 뭐 이런 글은 저도 봤지만 주로 수험생들이 하던 말이던데, 아, 공부가 사람 참 많이 망치는구나 싶은, 과연 쟤는 붙을까 싶은, 과연 쟤는 나중에 잘 살 수 있을까 싶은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해합니다. 수험생이니까, 익명이니까. 다만 합격하고 나면 사는데 그런 반응이나 대화할 일도 없고 신경 쓸 일도 없더라는. 실제로 합격한 현직 회계사들은 커뮤니티를 할 이유도 없고 할 여유도 없어서 대부분 안 하더라고요. 오히려 블라인드를 하죠. 근데 블라인드는 또 회사 이름 인증하고 걸고 하는 거라서 뭐 막말하기도 힘들기도 하고 뭐 학벌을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그런 일은 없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은 회계법인에서 이직할 때 학벌은? 그럼 입사할 때 조금 중요하던 학벌이 뭐 회계법인 입사하고 나서는 큰 영향이 없었는데 다른 회사로 이직할 때는 어떤가? 이런 게 궁금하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별로 안 중요한 것 같다. 왜냐하면 뭐 어차피 이직을 할 때 우린 회계사입니다.
경력직이라는 거죠. 이미 검증은 회계법인 회사에서 뽑았을 텐데 이 검증된 회계사가 우리 회사에 필요한 사람인지는 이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을 해봤는지 회사는 궁금해하거든요. 경력직이라는 걸 고려한다면 당장 투입시켜서 한 달, 두 달 뭐 적응 기간만 거치면 업무가 가능한지가 중요한 거죠. 어차피 테이블대로 오른 직전 직장인 회계법인 연봉 고려해서 돈을 줄 텐데 손해보기 싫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면접을 볼 때 실제로 했던 업무와 이런 업무가 가능한지, 직전 직장의 업무 강도, 뭐 비전, 신념 등을 물어본 것 같은데 산업에 대한 이해도 정도, 목 정도. 사실 비전, 신념은 이런 거예요. 너를 뽑으면 너 오래 다닐 거니? 다닐 거지? 이런 느낌 같은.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이직할 때 면접을 보았던 대기업들과 뭐 금융 대기업들의 경우 모두 거의 문제없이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학벌이 문제가 됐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나이 정도? 회계법인에 오래 계셨네요. 뭐 이런 우회적 질문을 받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전 그때 오고 싶었던 증권사에 필요한 업무 기술을 익히기 위해 회계법인에서 제가 배울 수 있는 걸 모두 배웠고, 모두 배웠다라고 생각이 드는 시점에 이직을 하게 되어 지금이 온 것 같습니다. 라고 답변했던 것 같아요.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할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대답했는데 뭐 다들 들었을 때 만족스러워 했고요. 그리고 사실 금융업계는 보통 아름아름 아는 사람 통해서 면접 진행하고 공채가 아닌 형태로 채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뭐 스스로의 업무 퀄리티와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가 괜찮았다면 뭐 이직에 어려움을 전혀 겪지 않을 것 같다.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고요. 실제로 제가 컨택했던 증권사가 모두 네 군데였는데 모두 합격을 했죠. 지금의 직장을 근데 이제 선택을 하게 됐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말들이 많아요. 이전 커뮤니티에서 본 것 같은데 뭐 지잡이 증권사 가능하냐, IB 말이 된다고 하는데 뭐 대답은 제가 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재수 없는 답일 수도 있지만 현실이고 팩트니까 내가 갔잖아. 내가 증권사 갔고 내가 IB고. 제 생각엔 그러한 커뮤니티 글은 어쩌면 도전 자체를 두려워하는 사람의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 됩니다. 회계사라는 자격증이 참 파워풀해요. 실제로 증권사에 와보니까 해외 대학 아이비리그 출신도 많고 국내 명문대학 출신들도 많은데 그들도 저를 회계사로서 대우해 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옮긴 IPO는 IB 맞냐? 이전에 어디선가 봤어요 또. 지잡 미박이 갔다는 IPO는 IB 맞냐? IB 아닌 거 아니냐? 이런 글도 본 것 같은데 맞습니다. 크게 주권 발행을 주 업무로 하는 ECM에서는 IPO가 주가 되고 오래된 근본 업무고 단순 발행과 상장 수행 자체가 롤 자체가 분장되어 있는 해외 증권업과는 달리 우리나라 IPO에서 상장 관련 업무를 총괄한다는 걸 고려한다면 분명 IB가 맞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 궁금증이 해결되지 않았나. 그리고 제가 말해드리고 싶은 말은 거의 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해볼게요. 딱 한마디. 여러분들 제가 앞서서 이야기한 것들을 고려하더라도 보면 학벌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수험생 분일 텐데요.
걱정 마세요. 제가 산 증인이잖아요. 우선 합격부터 해보고 고민하세요. 그리고 그 고민의 무게와 스트레스는 회계사 자격증이 줄여줄 겁니다. 저는 한계라는 거는 본인이 한계라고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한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끝없이 도전하고 증명해내면 남들이 말하는 한계는 분명 내가 뛰어넘은 상태일 거고, 그땐 그들이 나를 리스펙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 한계를 먼저 내가 단정짓지 맙시다. 안 되면 될 때까지 노력해서 끝없이 나를 증명해 보세요. 가능합니다. 제가 뛰어나지도 않고 평범한, 아니 어쩌면 부족할 수도 있는 저 미스터 박이 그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파이팅 하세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기억해주세요. 전 미스터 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